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키문학의 알짱쌤이에요. 지난 시간까지는 송강정철의 송미인곡을 살펴봤는데요. 오늘부터는 여류 작가의 작품을 살펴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제목을 보시면 규원가라고 되어 있어요. 한자를 살펴보면 안방규, 원망할 원, 노래가인데요. 조선시대에서 안방에서 생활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부부겠죠. 근데 부부 중에서도 주로 아내들이었어요. 남편은 사랑방에서 책도 보고 손님도 만나고 하는데 아내들은 안방에서 바느질도 하고 자수도 놓고 하고요. 그럼 규원가는 안방에서 원망하는 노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누가 누구를 원망을 할까? 예측 가능하시죠? 자, 규원가는요. 남편의 사랑을 잃고 규방에 갇혀 외로이 살아가는 여인의 신세 한탄과 남편에 대한 원망을 노래한 가사로 조선 봉건사회에서의 사대부 여인의 삶의 모습과 한을 여성 특유의 정감으로 형상화한 작품이에요. 작가를 보시면 여러분 허난설헌 이렇게 되어 있어. 자, 허난설헌이 누구인지 알고 계세요? 허난설헌은요, 홍길동전을 저술한 허균의 누이로 난설헌집을 저술한 시인이에요. 글솜씨가 매우 뛰어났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원만치 않은 부부 생활, 시어머니와의 갈등으로 고독한 삶을 보내며 책과 한시로 슬픔을 달래다가 27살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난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규원가는 자신의 삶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는 작품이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작품을 살펴볼게요. 엊그제 젊었더니 하마어이 다 늙어니. 자, 엊그제까지 젊었어요. 그런데 하마, 어찌 벌써 이렇게 다 늙어버렸는가. 자, 첫 행부터요. 자, 무엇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 다 늙어버렸대. 자, 늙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더 계속 한번 볼게요. 소년 행락 생각하니 일러도 속절없다.
소년 행락은요, 어린 시절에 즐겁게 지내던 일이라는 뜻이고요. 그런 즐겁던 어린 시절을 생각하니 라고 해석하면 되겠어요. 자, 일러도 속절없다. 자, 일러도 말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구나. 자, 다음 볼게. 늙어야 서른 말쌈 하자니 목이 맨다. 자, 늙어야, 늙은 뒤에야 서른, 서러운 사연을 말하자니 목이 맨대요. 자, 이 부분을 보니까 화자는 지금 계속 어떤 것을 한탄하고 있어요? 그렇죠. 늙음이죠, 늙음. 늙음을 한탄하고 있어요. 자신이 늙었기 때문에 서러운 감정이 드는 것인데 이를 통해 화자의 정서를 지금 정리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보니까 자, 화자의 정서는 뭐야? 늙음에 대한 한탄 또는 서러움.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계속 볼게요. 부생모육 신고하야 이내 몸 길러낼제. 자, 부생모육 이거 한자 그대로 보면 돼요. 아버지가 낳고 어머니가 기른다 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낳아 기르며 신고하야 라고 했어. 이거는 몹시 고생하여 라는 뜻이야. 이렇게 몹시 고생해서 이내 몸을 길러낼제. 공후배필 못 바라도 군자호구 원하더니. 자, 공후배필은요, 높은 벼슬아치의 아내이고요. 군자호구는 훌륭한 남자의 좋은 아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높은 벼슬아치의 아내는 바라지 못해도 훌륭한 남자의 좋은 짝이 되기를 바랬대요. 자, 근데 삼생의 원업이요, 월하의 연분하로. 자, 삼생은요, 전생, 현생, 내생을 의미하는 건데 여기서는 그냥 전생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전생, 그냥 전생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쉬워요. 자, 우리가 평소에 이런 말 좀 잘 쓰지 않나? 아이고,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길래 뭐 이런 말 쓰잖아요. 자, 이런 말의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전생에 지은 원업, 원망스러운 업보이자 월하의 연분아로. 월하는요, 월하노인을 의미하는데 월하노인은 부부의 인연을 맺어준다는 전설 속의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월하노인이 맺어준 부부의 인연으로 여기까지 보니까 누구를 만났을까? 계속 볼게요. 장안유엽 경박자랄 꿈같이 만나 있어.
장안유엽 경박자는 장안의 호탕한 풍류객으로 경거망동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화자의 남편은 어떤 사람일까? 그러니까 장안에서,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서울에서 호탕하게 놀기 좋아하는 경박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한 사람을 꿈같이 만나 있어. 꿈같이 만났나 봐. 아휴, 벌써부터 한숨이 나오는데 계속 볼게요. 당시에 용심하기 살얼음 디디는 듯. 용심은요, 정성스러운 마음을 쓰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당시라면 언제일까요? 그러니까 그 경박자를 만났어. 그런 다음에 정성스러운 마음을 쓴대. 그 당시에. 언제일까요? 맞아요. 시집간 후에요. 그러니까 시집간 뒤에 남편 시중들기를 살얼음 디디는 듯 그만큼 뭐 했다? 조심했다 라는 뜻이 되겠네. 그러면 시집살이가 매우 조심스러웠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시집살이가 매우 조심스러움. 3528 겨우지나 천년여질 절로이니 이렇게 됐어. 35는요 15, 28은 16이에요. 그러니까는 아마 거의 여러분 나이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이런 나이를 겨우 지나서 천년여질 절로이니 타고난 아름다운 모습이 저절로 나타나니, 그러니까 결혼했을 때 이때 되게 예쁠 시기잖아요. 너무 예뻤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 얼굴, 이 태도로 백년 기약하였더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모습과 이 태도로 평생 동안 변함없기를 바랬나 봐요. 근데 연광이 훌훌하고 조물이 다시하야라고 했습니다. 연광은요, 한자로 보세요. 해엔 연자에 빛광자야. 그러니까는 해가 빛처럼 빨리 가는 거래요. 그만큼 뭐가 빨리 흐른다라는 걸까? 맞아요. 세월이 빨리 흐른다라는 거야. 그러면 연광은 세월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세월이 빨리 흐르고 조물이, 조물주가 다시하야, 이거는 시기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기심이 많대요. 그러니까 조물주가 시기함이 많아서 내가 지금 되게 예쁠 때, 엄청 예쁠 때 결혼을 했는데 세월도 빨리 가고요. 조물주가 나를 시기를 되게 많이 했어. 그래서 봄바람 가을 물이 배울이 북진하듯, 봄바람 가을 물이 자, 배올이 얘가 뭐냐면요. 우리 베틀 있잖아요. 그 우리가 배 짤 때, 삼배 짤 때 그 베틀을 돌리잖아요. 실을 이렇게 감을 때. 그러한 베틀의 올에 북이 지나가듯 아주 빨리 지나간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베틀에 이렇게 실이 감기는 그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것처럼 뭐가 빨리 지나갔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앞에 나와 있는 세월이 매우 빠르게 지나갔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정리할게요. 세월이 매우 빠르게 지나가는 것을 어디에 비유했어? 베틀의 모습에 빗대었어요. 그럼 여기는 어떠한 수사법이 쓰였을까? 맞아. 직유법이 쓰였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까요? 자, 세월을 어디에 비유했어요? 세월을 북올이 지나가는 것에 비유했지. 그러면 세월은 원관념이 되는 거고 배올이 북 지나듯 이 부분이 보조관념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이건 직유법이 쓰였구나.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볼게. 설빈화안 어데 두고 면목가증 되거구나. 설빈화안의 의미는 고운 머리채와 꽃다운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운 머리와 꽃다운 얼굴은 어디에 두고 면목가증, 면목가증은 밉상스러운 모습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세월이 빨리 지나가서 자신의 고운 머리채와 꽃같이 아름다운 얼굴은 어디에 두고 보기 싫은 모습이 되었구나 라고 했어요. 자신이 봐도 자기가 늙어서 보기가 싫다라는 거잖아요. 계속 볼게. 내 얼굴 내 보거니 어느 임이 날 궤쏘냐. 자, 내 얼굴 내가 보거니 어느 임이 나를 사랑할 것인가. 자, 괴다의 의미 계속 반복됐어. 자, 이건 뭐예요? 사랑하다라는 뜻이야. 자, 괴다는 사랑하다라는 의미예요. 그죠? 스스로 참괴하니 누구를 원망하리. 스스로 참괴. 자, 부끄러우니 누구를 원망할 것인가. 화자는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지금 누구 원망하고 있어요? 맞아. 화자 자신이 늙음을 원망하고 있어. 그러니까 스스로 참괴하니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스스로 참괴하니라고 얘기를 했어. 여기에서 화자의 체념적 태도와 자탄, 그러니까 스스로 한탄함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정리할까요? 화자의 체념적 태도. 그리고 자기 스스로 한탄한다라고 해서 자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린 시절을 회상하면서 늙고 초라한 현재의 처지를 한탄하는 내용이 나와요. 다음 시간에는 본문을 더 살펴볼 건데요. 화자가 어떤 마음으로 자신의 상황을 표현할지 더 알아보자고요. 자, 오늘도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